유튜브를 운영하거나 관리하거나 또는 채널 개설을 준비하며 참고할 만한 프로그램이나 웹사이트들이 여러 곳 있는데 제 경우 두 가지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소셜블레이드라는 웹사이트이고 또 하나는 튜브버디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가지 모두 무료 서비스가 있고 유료의 프리미엄 서비스가 있으며 무료 서비스만으로도 운영에 도움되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의 순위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 내 채널 혹은 타 채널의 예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소셜블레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소셜블레이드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제일 위에 소셜블레이드 있죠? 이거 클릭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가장 눈여겨볼 게 여기 top list top 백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 서비스에서는 top 오백은 그 무료 서비스에서 볼 수 없고요. top 백까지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지금 여기는 국가별이죠. 국가별로 뭐 미국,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Germany 있는데 어, 여기 지금 한국은 없지만 여기 들어가 보시면 한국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top 백 유튜브 채널 한번 클릭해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쭉, 쭉 순위가 나와 있죠. 나와 있고, 이제 이게 지금 어떤 것들이, 어떤 채널들이 인기가 있는지, 어떤 카테고리가 인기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체크가 되겠죠. 이걸 쭉 보면, 보면 이제 일 등, 이 등은 상위, 상위권에 인도 유튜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구수가 많아서 그런 거죠. 이거는 아마 중국도 유튜브가 됐다면 중국이 또 상위권에 많이 있었겠죠. 지금 중국은 이제 유튜브가 안 되기 때문에 인도 유튜버들이 지금 상위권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고, 여기 하지만 십오 등의 김프로 채널, 한국 채널로서 일 등이네요. 한국 채널로서는. 이게 지금 왼쪽에 보시면 여기 Select Country 있습니다. Select Country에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특이하게 사우스 코리아가 아니고 코리아 사우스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에이비씨 순으로 코리아 사우스. 여기 보시면 이제 한국 채널 순위를 볼 수 있겠죠. 이거 보면서 아, 지금 어떤 것들이 인기가 있고 이런 이제 카테고리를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대부분 보면 그 쇼츠 프로그램, 쇼츠, 그 짧은 영상, 그 틱톡 같은 그런 채널들이 거의 상위권에 많습니다. 뭐 이런 유명한 뉴스 채널 같은 거 빼고는. 제 채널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른 거는 뭐 크게 의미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유튜브, 유튜브 선택하고 여기 꼭 내 채널뿐만이 아니고 원하는, 알아보고 싶은 원하는 모든 채널이 다 됩니다. 여기 튜브테크 제 채널 한번 검색해 볼게요. 가장 최근에 업로드한 동영상이 지금 여기에 보이는 거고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쭉 나오죠. 그 업로드된 동영상 개수가 여기 보이고, 지금 현재까지 구독자 수죠. 어, 동영상 이제 view, view, 그 동영상 본 횟수고요. 총 나라, 채널 타입. 지금 뭐 이렇게 안 나온 것들은 뭐 채널 타입 같은 이런, 제가 이제 아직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올린 게 얼-, 얼마 없다 보니까 지금 정확하게 파악을 못한 거예요. 그 요거는 이제 토탈, 이, 얘네들 이제 튜브테크의 그 점수 기준이 있어서 그 등급을 매긴 거고요. 뭐 A, B, C 뭐 등급을 매긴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얘네들이 어떤 기준대로 등수를 매긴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등수를 매긴 거고, 이거는 구독자 수 랭킹, 그리고 조회수 랭크고요. 한국에서의 순위, 그러니까 한국 채널들만 추려서 순위를 매긴 거고요. 대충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장 눈여겨볼 것 중에 하나가 이 수익, 예상 수익이죠. 아, 지금 광고가 지금 등록이 되고 만약에 수익이 생긴다면 이 정도 수익이 발생할 거다. 월 영 점 육육 달러에서 십일 달러 사이, 연 팔에서 백이십팔 달러 사이, 이렇게 수익이 생길 거다. 근데 사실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가능하죠. 보면은 지금 유튜브에서 광고 신청할 수 있는 기준이 일단 구독자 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천 명 이상 돼야 돼요. 천 명 이상 돼야 광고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육십팔 명은 뭐 택도 없죠. 근데 마-, 만약에, 만약에 이제 광고를 등록할 수 있다면 그 기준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영 점 육육 달러에서 십일 달러, 뭐 갭이 굉장히 크죠. 일 달러도 안 되는 금액에서, 그러니까 이 사이일 거다인데 갭이 커요. 지금 일 년에 팔 달러에서 백이십팔 달러 갭이 큰데, 이거는 지금 다른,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정확한 예상을 못 해요. 그러니까 내 채널에 내 영상을 내가 봐도 정확한 예측은 못 해요. 어떤 거는 조회수가 굉장히 많은데 수익이 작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수익, 그 조회수가 작은데 수익이 되게 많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조차 파악이 정확하게는 안 되고 대략 예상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소셜블레이드에서 이걸 가지고 그 실제 내 수익과 비교하는 그런 영상들도 올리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거를 보면 거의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요 반, 요 평균, 그러니까 요 반을 생각하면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아도 거의 비슷해요. 딱 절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달러에서 십일 달러다 그러면 뭐 한 오 달러, 어? 오 달러, 뭐 사 달러에서 육 달러 요 정도 수익이 생긴다. 요렇게 생각하면 거의 맞습니다. 절반. 이거 같은 경우에도 뭐, 뭐 오십, 뭐 오십오 달러에서 육십오 달러 일 년에 요렇게 계산하면 거의 맞더라고요. 그리고 조회수로 많이, 조회수로 많이들 계산하시잖아요. 뭐 조회수, 조회수 하나당 일 원을 번다. 뭐 조회수 하나당 이 원을 번다. 이렇게 많이들 계산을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거의 뭐 한 삼천 뷰에 한 육 달러를 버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이렇게 대충 보면, 대충 계산하면 삼천 뷰에 육 달러 번다. 이렇게 계산하면 그 조회수 하나당 이 원을 버는 겁니다. 맞죠? 조회수 하나당 이 원을 버는 거고, 요것도 제가 그 다른 분들 이렇게 검증하신 거 많이 봤는데 맞아요. 그 조회수 하나당 이 원 평균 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찬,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 없지만 평균 치면 조회수 하나당 이 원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대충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지금 그러니까 이게 user summary고, 그 외에 이제 뭐 요거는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거예요. 그 보면 미래에 어떤 이 추세라면 어떻게 될 것이다, 이게 쭉 보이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생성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데이터가 그 축적이 안 된 거예요. 아, 지금 현재 축적된 내 데이터로는 이걸 알 수 없다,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채널들 보면 나오겠죠. 어, 예를 들어서 백종원 씨 한번 볼까요? 백종원 검색하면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지금 다른 채널이고, 백선생 이렇게 검색하면 몇 개가 나오는데, 쭉 이제 그러니까 여러 개, 백선생이 여러 개면 여러 개가 나오죠. 아까 제, 제 거 같은 경우에는 튜브테크 검색하면 제 거 하나 딱 나왔는데, 백선생은 이제 워낙에 많다 보니까 여기 나오죠. 이제 사진이랑 백종원 여기 클릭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남의 채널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남의 채널도 지금 이 등급이 B 플러스죠. 등급이 B 플러스고 컨트리가 케이알이고, 여기 아까 얘기했던 거 수익 보면은 월 이, 이게 지금 K잖아요. 육십팔 점 이 케이. K니까 그러니까 일 케이가 천이에요. 일 케이가 천 달러니까 지금 육십팔 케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육만 팔천 달러 월. 육만 팔천 달러고, 음, 사천 달러에서 육만 팔천 달러 사이니까 한 삼만, 삼만 사천 달러 정도, 어, 삼만 삼천에서 삼만 사천 달러 정도 버시겠구나. 대충 이렇게 추산이 가능합니다. 저한테는 안 나왔던 이런 것들, 미래에는 이렇게 추산, 그러니까 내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 추세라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까지도 가능합니다. 밑에 그래프로도 나와 있죠. 보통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많이 활용해요. 그 지금 네, 이렇게 쭉 날짜별로 보면서 아, 이날 좀 많이 왔고 지금 추세가 아무래도 제가 초반에는 뭐 업로드된 동영상이 하나 두 개밖에 없을 때는 없죠. 아예 구독자 수가 아예 빵명일 때고, 이제 영상이 하나 두 개 늘어나면서 하루에 한 명, 두 명 뭐 붙다가 조금 이제 인기 있을 만한 영상 올리면은 여섯 명 하루에, 어, 이런 추세구나. 아무래도 이제 영상 개수가 많아질수록 이게 뭐, 아, 이날 보고 한 명이니까, 아, 앞으로 한 명씩 붙어서 천 명이 되려면 천일이, 천일이 걸리겠구나. 이게 아니고, 보면 이제 영상 개수가 많아질수록 점점 점점 속도가 붙기 때문에, 아, 요런 추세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른 채널도 보면서 이렇게 참고할 수 있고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